자, 수열 에이엔의 첫째 항부터 m항까지 합을 에스엠이라고 한다고 했습니다. 자, 모든 자연수에 대해서 에스엠이 이렇게 성립을 할 때 에이 원 더하기 에이 십이 어, 어떻게 되겠느냐, 요걸 묻고 있거든요. 그죠? 어, 그러면 에이 원 같은 경우에는 초항이잖아요. 그죠? 여기는 열 번째 항인데, 어, 여기 n을 이거 부분 분수를 써서 요걸 n을 a로 잡고 요 뒷부분을 b라고 잡아볼게요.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? 어, b 마이너스 a분의 일이겠죠. 그죠? 그러면 n 플러스 일분의 일이 되고요. 그 다음에 n분의 일 마이너스 n 플러스 n 플러스 일분의 일 곱하기 n 플러스 일이 되거든요. 여기 없어져요. 그러면 에스엠 같은 경우에는 n은 일에서부터 무한대까지 n분의 일 마이너스 n 플러스 n 플러스 일분의 일이 됩니다. 자, 이 얘기는 n에다가 이제 일을 넣으면 일 마이너스 n 플러스 이분의 일이 되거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를 집어넣으면 이분의 일 마이너스 n 플러스 삼분의 일이 되고요. 삼을 집어넣으면 삼분의 일 마이너스 n 플러스 사분의 일, 이런 식으로 이제, 어, 가게 된다는 얘기거든요. 그런데 우리가 필요한 건 지금 뭐냐면 에이엔이에요. 에이엔. 그죠? 그러면 이 n번째 항까지의 합이 이렇게 이제 나타낸다라고 돼 있으니까 그럼 여기에다가 엔 마이너스 일을 대입을 해보게 되면 그럼 n은 일에서부터 무한대까지 n분의 일 마이너스 n 플러스 n분의 일이 됩니다. 이 얘기는 무슨 얘기겠어요? 일 마이너스 n 플러스 일분의 일, 이분의 일 마이너스 n 플러스 이분의 일, 삼분의 일 마이너스 n 플러스 삼분의 일, 이렇게 계속 간다는 얘기거든요. 그럼 여기서 어떻게 하면 되냐? 요거를 뺍니다. 그러면 에스엠에서 에스엠 마이너스 일을 뺀 거니까 여기는 에이엠이 되고요. 자, 그 다음에 일, 일 없어지고 이분의 일, 이분의 일 없어지고 이렇게 쭉 계속 없어져요. 그리고 여기도 계속 이렇게 없어지거든요. 어, 근데 둘 다 이제 무한대까지 갔으니까 결국 이 뒤에 남는 부분, 자, 이게 지금 이쪽이 없어지고 이렇게 없어지고, 그죠? 한 칸씩 뒤로 이렇게 밀어서 없어지잖아요. 그죠? 그럼 여기서 마지막에 남는 부분 같은 경우에는 어차피 n에 관한 식이 있을 건데 무한대로 가는 거니까 영에 이제 가까워지게 되거든요. 그럼 결국 신경 써, 신경 써야 될 부분은 어디 부분만 남냐? 여기 앞에 n 플러스 일분의 일만 남습니다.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에이엠은 n 플러스 일분의 일이다. 근데 요거는 이보다 크거나 같겠죠. 그쵸? 그래서 여기서 십을 구할 수 있는데 에이 십은 십일분의 일이 되는 거예요.
그럼 이제 에이원은 어디서 구하느냐? 요건 이에서부터만 성립을 하는 거기 때문에 처음 문제에서 주어진 요 식 있죠. 여기, 여기에다가 어, 일을 대입을 하면 되겠죠. m에다가 일 대입하면 에스원은 시그마 n은 일에서부터 무한대까지 어, n분의 일 마이너스 그 다음에 n 플러스 이분의 일이 되는 거예요. 그럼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 될 거고 이분의 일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 될 거고 삼분의 일 마이너스 오분의 일이 될 거고 이런 식으로 쭉 가겠죠. 사분의 일 마이너스 육분의 일 쭉 가게 되다가 어, 엔 마이너스 일분의 일 마이너스 n 플러스 일분의 일 더하기 n분의 일 마이너스 n 플러스 이분의 일이 됩니다. 그러면 이게 이렇게 한 칸씩 음, 두, 한 칸 떨어진 부분에서 없어지기 시작하거든요. 그럼 역시나 이렇게 없어지고 없어지게 되는 거죠. 그죠? 어, 표시를 잘못했네요. 그래서 이게 지금 마이너스 삼분의 일 플러스 삼분의 일 마이너스 사분의 일 플러스 사분의 일 이렇게 없어지죠. 그러면 여기 앞에 게 두 개 남았으니까 뒤에 거 두 개가 남겠죠? 이건 없어지고요. 그럼 남는 건 일 플러스 이분의 일 마이너스 n 플러스 일분의 일 마이너스 n 플러스 이분의 일 이렇게 어, 되는 겁니다. 그죠? 근데 이제 어차피 이게 지금 무한대까지 더한 거잖아요. 그러니까 이 부분도 다 없어지게 되고요. 극한 취하게 되면 남는 거는 이분의 삼만 남게 돼요. 즉 에이원은 이분의 삼인 거죠. 그래서 이분의 삼 더하기 십일분의 일이잖아요. 그럼 이십이분의 삼십삼 더하기 이십이분의 이가 되죠. 그러면 이십이분의 삼십오가 됩니다. 그러면 P는 이십이고요. Q는 삼십오가 돼서 P 플러스 Q는 오십칠이 정답입니다.